안녕하세요, 김은순이에요. <laughs> 미나리가 너무너무 이뻐서 이렇게 사진에 올려보려고 합니다. 요즘 한참 자라고 있는 미나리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우, 미나리가요 너무 예쁘게 자랐네요. <laughs> 신기하네요. 어머, 어머, 미나리 밭이다. 대박. 완전 대박이다. 어머, 실하다 그치? 맛있게 생겼다 그치? 요때 딱 먹으면 참 맛있겠다. 저는 간에 좋다 그래갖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제가 미나리를 캐면서 찍어 갖고 왔습니다. 아주 깨끗한 데 가서 해갖고 와갖고 이거를요 살짝 데쳐서 말려요. 그냥 끓는 물에 넣었다 빼갖고 말려요. 그래갖고 갈아서 맹물을 타 먹어도 되고 요구르트 타 먹어도 되고 여러 가지로 좋아요. 커도 돼요, 미나리는. 근데 저는 이제 야생 거를 좋아하니까 야생 거를 이렇게 봄에 뜯어서 해놔갖고 물에다 맨날 타서 먹어요. 그러면 피부도 좋고 간도 좋고 여러 가지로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근데 먹는데 아무 지장 없어요. 아주 향도 괜찮고 아주 좋아요. 음식에 넣어 먹어도 괜찮고 여러 가지로 괜찮거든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한번 올려볼게요. 간에 무지 좋다 그러니까 저는 이게 혈액순환도 잘 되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많이 캐왔어요. 이렇게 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나리도 이렇게 갈아서 요구르트 타 먹어도 되고요. 간에 너무 좋아서 이렇게 갈아서 저는 항상 이렇게 먹어요. 미나리는 억세도 괜찮아요. 이렇게 갈아서 먹으면 너무너무 간에도 좋고 모든 게 좋아서 이렇게 지금 갈아서 먹으려고 이렇게 말렸습니다. 살짝 데쳐갖고 말리면 돼요. 물에만 넣었다 꺼내면 돼요. 깨끗이 말려서 이렇게 갈아 먹을 겁니다. 데치한 미나리 한번 무쳐볼게요. 미나리도 요것도 맛소금 한 스푼만 딱 넣으면 돼요. 간이 약간 맞아야 돼요. 마늘 좀 조금 한 스푼 넣고 깨를 좀 많이 넣어야 돼요.
이렇게 하고 청양고추 딱 빨간 거 하나 딱 넣었어요. 이쁘라고요. 이쁘라고 넣고 참기름만 많이 넣어요. 많이 넣고 쪼물쪼물.